경기도 광주의 한 도로.
자전거가 사이드미러가 없었어요. 뭐 주의할 게 있다 이런 걸 알려주기 위해서 경적을 살짝 울리고
제보자가 경적을 울리자 어, 길을 막아선 뒤 위협하기 시작하는 자전거 운전자. 아하, 그래도 분이 안 풀렸는지 제보자를 쳐다보며 길을 막아서는데요. 급기야 자전거에서 내려 제보자에게 씩씩대면서 다가옵니다.
욕을 하고 소리를 지르면서 왔었거든요.
그리곤 자리를 뜨는 자전거 운전자. 황당한 사고를 당한 제보자가 또 있습니다.
길을 막고 있더라고요. 답답하지만 사고가 날까 봐 추월하지 못하고 뒤따라갔었죠.
약 십 분가량 이어진 주행. 자전거들이 좌회전으로 방향을 틀면서 제보자는 그제서야 정상적인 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안 비키더라고. 분명히 뒤에 차가 오는 줄 알면서도 정말 참 심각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로 한가운데서 주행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저, 저 사람들은 이제 속도를 내서 타는 사람들인데 차를 피하려면 감속이 돼버리잖아요. 다시 또 내려면 힘이 드니까 안 비켜줘요.
법적으로 문제되는 것도 없고 어, 잘못된 게 없는데 왜 그래야 되냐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도로를 막는 행위, 처벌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한 차로에서 병렬 주행하는 것은 진행 차량들 통행을 방해하는 것으로 지정차로 위반에 해당되지만 범칙금은 일만 원에 불과할 뿐입니다. 자전거는 인도가 아닌 차도로 통행해야 되고 우측 가장자리에 붙어서 통행해야 됩니다. 신호는 자동차 신호를 봐야 되고 자동차 법규를 지키셔야 합니다.
독